남자 연예인들의 로망 이민정. 그래서 만인의 연인 이병헌과의 열애설은 그야말로 메가톤급 세기의 만남. 지난 팔월 소문을 종식시킨 이병헌의 특단, 자필 편지로 스스로 열애를 인정한 것. 서로에게 가장 소중한 존재임을 밝히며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켰는데,
우리가 궁합을 볼 때요. 네 살 터구리는 저기 막 궁합 안 본다 그러잖아요. 그거보다 조금 띠동갑이에요.
참 흙 속에서 보석을 건진 듯.
네 살 차이보다 좋다는 띠동갑. 흙 속의 보석 이민정을 건진 이병헌과의 찰떡궁합. 그러나 이게 다가 아니다. 물 위에 사진을 띄우자 위아래로 찰싹 맞붙는 두 사람의 얼굴.
이병헌 씨를 이렇게 싹 따뜻한 기운으로 감싸는 그런 기운을 갖고 있기 때문에 차갑게만 느껴졌던 이병헌 씨가 엄청 따스한 기운이 돼버렸어요.
서로가 서로를 좀 상생시켜주는 운이 극적인 정도로 많아요. 그러니까 여자가 남자를 잘 되게 만들고 남자도 여자를 잘 되게 만들고 서로가 둘 다 잘 되는.
남자 운이 상당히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 십삼 년이 안 좋은 운인데 이민정이라는 여자를 만나서 그 운을 다 커버를 해준다니까. 그러니까 매일 예를 들어서 눈이 내리, 그러니까 비가 온다며 하늘에서. 그러면 이 사람이 우산을 갖다 받쳐줄 거고, 내가 배가 고프다면 밥을 찾아다 줄 거고. 귀인의 꽃 정도가 아니라 수호천사지.
이민정이 보듬은 덕분일까? 작년 천만 배우 등극, 헐리우드는 물론 남우주연상까지 대박난 이병헌. 거기에 공개된 특별 내조.
아침부터 밤까지 계속 스케줄이에요. 미국 가기 전까지요.
네.
그렇게 서로 시간이 안 되다 보니까 제가 일 있는 대로 도시락 한번 싸다 줬어요.
네.
그 샌드위치를. 좀 요리도 그렇게 잘하는지.
작은 것도 칭찬하는 남자와 내조하는 여자. 이들이 바로 천생연분.
행복하시죠?
네.
이민정이 있어 더없이 행복한 이병헌. 그러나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도 멀어진다는데, 올해 두 편의 헐리우드 영화 개봉을 앞둔 이병헌. 혹시 그의 해외 활동이 사랑의 장애물이 되진 않을까? 이들의 앞날 사주풀이로 알아봤다.
안타깝게도 이병헌 씨 운이 근본적인 사주 자체가 이별수를 갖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어차피 만인의 연인이기 때문에 그거는 이민정 씨가 많이 보듬고 많이 이해를 한다면 어, 결혼 생활이 평탄해질 수 있겠지만 어, 자기만의 어떤 남자로 어, 생각한다면 어렵다는 얘기예요.